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라. 아멘. 주는 나를 건지시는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라. 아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반석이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나의 생명이신, 생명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주는 나의 사랑이시요 나의 의지이시라. 주는 나를 이끄시어 주의 길 인도하시며 나의 생애 목자 되시니 내가 따르리라. 내가 따르리라. 내가 따르리라. 내가 따르리라. 내가 따르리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생명의 면류관으로 내게 씌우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아멘. 우리 가슴에 손을 얹고 두 손을 얹고 내 몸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 내 몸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 내 안에 주 성령 계시네. 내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 이 땅 위에 이루어지리. 다시 한번 축복하시겠습니다. 내 몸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 내 안에 주 성령 계시네. 내 몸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 이 땅 위에 이루어지리. 우리 옆에 계신 분을 향해서 그렇게 또 축복하시겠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 당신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 당신 안에, 당신 안에 주 성령 계시네. 당신을 통하여서,
당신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이 땅 위에 이루어지리. 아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서로 안아주시겠습니다. 좀 멀리 가셔서 오늘 새로 오신 분 계시겠고 평소에 서로 말씀 없이 분을 향해 찾아가셔서 그렇게 축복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찾아가시겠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당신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 당신 안에 주 성령 계시네. 당신을 통하여서,
당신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 이 땅 위에 이루어지리. 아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한 번만 더 찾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 멀리. 당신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 당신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 당신 안에 주 성령 계시네. 당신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 이 땅 위에 이루어지리. 옆에 계시는 분들 손 모두 잡으시고 두 손을 올려서 우리는 하나님의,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 우리 안에 주 성령 계시네. 우리를 통하여서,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 이 땅 위에 이루어지리.
외치리. 할렐루야. 모두 나와 경배하며 모두 나와 찬양하세. 모두 나와 소리 높여 높으신 그 이름 외치세. 모두 나와 경배하며 모두 나와 찬양하세. 모두 나와 소리 높여 높으신 그 이름 외치세. 그는 왕 우리의 통치자. 그는 왕, 그는 왕 우리를 다스리시는 왕. 그는 왕, 그는 왕 영원한 통치자. 그는 왕. 아멘. 그는 왕, 그는 왕 왕 중의 왕이요 그는 왕. 모두 나와 경배하며 모두 나와 찬양하세. 모두 나와 소리 높여 높으신 그 이름 외치세. 모두 나와 경배하며 모두 나와 찬양하세. 모두 나와 소리 높여 높으신 그 이름 외치세. 그는 왕, 그는 왕 우리의 통치자. 그는 왕, 그는 왕 우리를 다스리시는 왕. 그는 왕, 그는 왕 영원한 통치자. 그는 왕, 그는 왕 왕 중의 왕이요 그는 왕. 모두 나와 경배하며 모두 나와 찬양하세. 모두 나와 소리 높여 높으신 그 이름 외치세. 모두 나와 경배하며 모두 나와 찬양하세. 모두 나와 소리 높여 높으신 그 이름 외치세. 너 결코 용기 잃지 말아라. 주가 너와 함께 하시니. 너 결코 용기 잃지 말아라. 주가 너와 함께 하시리라.
너는 결코 작지 않도다. 너를 위해 이루신 주님의 능력을 보라. 너는 이제 약하지 않도다. 내 안에 계신 주님이 세상보다 크시니 너 결코 용기 잃지 말아라. 주가 너와 함께 하시리. 너 결코, 너 결코 용기 잃지 말아라. 주가 너와 함께 하시리라. 너는 결코, 너는 결코 작지 않도다. 너를 위해 이루신 주님의 능력을 보라. 너는 이제 약하지 않도다. 내 안에 계신 주님이 세상보다 크시니 너의 삶이, 너의 삶이 조그맣고 너의 삶이 평범하게 보여도 내 삶을 주님께 맡겨라. 너의 삶이 조그맣고 너의 삶이 평범하게 보여도 내 삶을 주님께 맡겨라. 다시 한번 너의 삶이, 너의 삶이 조그맣고 너의 삶이 평범하게 보여도 내 삶을 주님께 맡겨라. 너의 삶이, 너의 삶이 조그맣고 너의 삶이 평범하게 보여도 내 삶을 주님께 맡겨라. 너 결코, 너 결코 용기 잃지 말아라. 주가 너와 함께 하시리. 너 결코 용기 잃지 말아라. 주가 너와 함께 하시리라. 아멘.
생명의 시작 죽음까지 다스리는 분, 시간의 주인 영원까지 살아계신 분, 세상이 끝나도 영원토록 찬양받으신 하늘의 우리 주와 함께 노래하리라. 위대하신 주, 주의 영광 온 땅 가득 넘치네. 그 빛난 영광 영원토록 밝게 빛나리. 생명의 시작 죽음까지 다스리는 분, 시간의 주인 영원까지 살아계실 분, 세상이 끝나도 영원토록 찬양받으실 하늘의 우리 주와 함께 노래하리라.
위대하신 주,
위대하신 주,
주의 영광 온 땅 가득 넘치네. 그 빛난 영광 영원토록 밝게 빛나리. 찬양 할렐루, 찬양 할렐루, 존귀와 영광 모두 주님께. 찬양 할렐루, 찬양 할렐루, 영원히 다스리시네. 찬양 할렐루,
찬양 할렐루, 찬양 할렐루, 높임을 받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찬양 할렐루, 영원히 높임 받으소서.
찬양
찬양 할렐루, 높임을 받으시옵소서.
찬양
영원히 높임 받으소서.
위대하신 주, 주의 영광 온 땅 가득 넘치네. 그 빛난 영광 영원토록 밝게 빛나리. 위대하신 주, 위대하신 주, 주의 영광 온 땅 가득 넘치네. 그
빛난 영광 영원토록 밝게 빛나리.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위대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